안녕하세요. 4월 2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서울시 관악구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석과 매물의 가격 변동, 그리고 급매물 정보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대통령직 인수위원회 부동산 태스크포스가 재건축 규제 완화에 대한 논의를 본격화하면서 매수 심리가 회복되는 모양새입니다. 주요 재건축 지역과 단지를 중심으로 규제 완화 기대감이 커졌고 주변 단지도 영향을 받는 분위기입니다. 강남권을 중심으로 잇따라 신고가를 경신하고 노원, 강북, 성북 등 하락세가 짙던 지역에서도 하락폭이 축소되는 등 상승 조짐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대출 규제와 금리 인상으로 비교적 안정세를 보이던 수도권 아파트 매매 시장이 다시 꿈들거리는 모습입니다. 새 정부가 규제 완화에 매몰될 경우 자칫 시장을 자극해 집값이 다시 뛸 수 있는 만큼 부동산 규제 완화에 대한 속도 조절 가능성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관악구 KB 시세를 살펴보면 매매 가격 증가율은 0.0, 지난주 대비 마이너스 0.03 하락하였으며 매도자 우위지수는 100.2, 지난주와 동일합니다. 이번 주는 보합권의 낮은 상승률로 조용한 아파트 시장 분위기입니다. KB부동산이 발표한 주간 KB주택시장 동향 자료에 따르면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이 전주 대비 0.03% 낮은 상승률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역시 전주 대비 0.05%, 전세도 0.03% 미미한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수도권 매매는 0.04% 상승에 그쳤으며 광역시에서는 광주는 0.09%, 부산은 0.05%, 울산은 0.02%로 소폭 상승하고 대전은 마이너스 0.01%, 대구는 마이너스 0.06%로 약간 하락하는 등 보합권에서 소폭 상승과 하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서울의 매수 우위 지수는 매도자의 관심이 높은 비중을 보인 62.1을 기록하면서 여전히 매수자의 관심보다 매도자 문의가 많은 상황입니다. 다음으로 아파트 매물 호가 변동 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서울시 관악구 전체 135개 아파트 단지의 매물 개수는 총 1304개로 지난주 대비 50개 증가하였습니다. 4개 단지에서 매물 4건이 가격을 올리고 12개 단지에서는 21건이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번 주는 가격을 낮춘 매물이 17개 더 많아서 호가가 다소 하락하는 분위기가 나타났습니다. 대략적으로 이번 주 가격 변동 단지와 매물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봉천동 e편한세상 서울대입구 2차의 505동 9층 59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12.5억에서 12억으로 0.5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봉천동 e편한세상 서울대 입구의 102동 16층 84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15.3억에서 15.5억으로 0.2억 가격을 올렸습니다. 봉천동 갑을의 101동 4층 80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8.9억에서 8억으로 0.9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런 식으로 가격을 낮춘 매물은 파란색으로, 가격을 높인 매물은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 매물을 살펴볼 필요는 없을 듯하고 색깔의 분포를 통하여 전반적인 가격 변동의 흐름을 파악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라도 전체 단지의 가격 조정 매물이 궁금하신 분들은 공지글에 나와 있는 블로그에 방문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매물 호가와 최고 실거래가를 비교하면 전체 매물 1304개 중에서 최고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660개, 50.61%이며 호가가 낮은 매물은 440개, 33.74%, 동일 매물은 62개, 4.75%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보다 13.49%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최근에 거래된 직전 실거래 가격과 호가를 비교해보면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876개, 67.18%이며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낮은 매물은 242개, 18.56%이고 가격이 동일한 매물은 44개, 3.37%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직전 실거래가보다 16.15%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실거래가 추이를 분석해보면 서울시 관악구 135개 아파트 단지에는 272개 평형이 있는데요. 그중 136개 평형에서 50.0% 비율로 직전 거래가격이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실거래가가 최고 실거래가보다 낮게 거래된 비율은 27.57%로 최고 실거래가보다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6.61% 낮게 거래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서울시 관악구 아파트 단지의 호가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봉천동 e편한세상 서울대입구 2차 평당가가 4,936만원으로 1위로 나타났으며 봉천동 e편한세상 서울대입구 평당가가 4,405만원으로 2위, 남현동 예성그린캐슬 3차 평당가가 4,054만원으로 3위, 남현동 우림루미아트 평당가가 4,026만원으로 4위, 이어서 신림동 미성, 봉천동 서울대입구 아이원, 봉천동 관악동부 센트레빌, 봉천동 관악브라운스톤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호가는 실거래가와 가격 차이가 크게 발생할 수 있으니 단순히 재미로만 참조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서울시 관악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10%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신림동 건영 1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9.5억보다 15.79% 저렴한 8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31.0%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신림동 신림푸르지오 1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56억보다 11.76% 저렴한 10.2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0.3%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신림동 신림푸르지오 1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56억보다 11.76% 저렴한 10.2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0.3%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신림동 관악산 휴먼시아 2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19억보다 11.71% 저렴한 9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9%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신림동 관악산 휴먼시아 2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19억보다 10.73% 저렴한 9.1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9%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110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